방콕의 짐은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하나 해야 될 것 같고, 여러분, 제 숙소가 차이나타운에 있거든요. 숙소가 차이나타운에 있어서 이 차이나타운 뭐 연말 행사를 하나 봐요. 그래서 이런 야시장이 열렸어요. 아니, 진짜 웃기지 않나요? 왜 나는 해도 또 이런 중국 식당과 그런 거에 왔어? 아, 너무 재밌다. 오, 파란 우주, 파란 우주네요. 길 가다가 <clears throat> 그냥 야장이 있길래 왔는데 미슐랭인 사건에 대해서 토끼 귀엽죠? 님들, 여기 무슨 태국의 MZ 거리인가 봐요. 오, MZ한 게 엄청 많아요. 님들, river view. 배 지나간다. 님들, 저 취했어요. 근데 여기 좋지 않나요? 여기서 자도 된다고 하면 여기서 자고 싶은데? 와, 여기 그 호스텔에서 이렇게 그 루프탑이 있다고 하는 곳에 왔는데 진짜 이쁘네요. 이쁘죠? 아침이 밝았습니다. 호스텔을 나가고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어제는 너무 광란에 질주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어제 호치민에서 방콕으로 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잠을 안 잤단 말이에요. 잠을 안 잔 상태에서 바로 넘어와서 또 운동하고 하루 종일 놀고 술 먹고 자고 일어나니까 아, 몸이 개운하네, 개운해. 여기는 약간 MZ 거리 같아요. 사람들 막 여기서 막 사진 찍고. 나 왜 그러는 거지? <laughs> 커피숍 귀엽죠? 오, 그냥 길 앞에 있었, 집 앞에 있었어요. 케이크 전문점이어서 케이크 하나 사고 커피 하나 샀습니다. 근데 뭐 이탈리안 커피를 추구하네요. 그 라바짜라는 게 있네. 신기하다. 딸기 케이크, 커피랑 다 왔습니다. 여러분, 카페 잘 다녀왔습니다. 와, 근데 그 진짜 한국인 거의 없어요, 여기. 그러니까 안 알려졌나 봐요. 저 그냥 대충 부킹닷컴에서 대충 해서 여기 왔는데 좋네요.
골목으로 들어오자마자 이런 귀여운 카페가 있네요. 뭔가 와, 그냥 거리를 걷는 것만 해도 재밌네요. 그 방콕 자전거 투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전거를 타고 이런 골목들을 쑥쑥 가는 그런 투어가 있는데 언제 한번 해보시면은 재밌을 겁니다. 키야 귀엽네. 야, 여기 그 겨우 탈출했는데 또 이렇게 있네. 또 일로 가면 진짜 와, 시장 엄청 커요. 이따가 한번 둘러볼 예정이고요. 저는 지금 카페인이 부족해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아, 잠깐 일 좀 끝내고 다시 관광하러 갑니다. 아, 먹을 게 없으니까 안 가고 싶은데 여기 안 가겠습니다. 오, 언젠가는 해야 되나? 와, 시장이 진짜 엄청 커요. 길이가 이게 끝도 없네, 끝도 없어. 재밌습니다. 이런 것도 좋네. 또 있어. 와, 대박. 현지인 따라가야겠다. 시장 나오니까 갑자기 이런 게 있네요. 날씨 좋다. 여기로도 이렇게 이게 앉아서 먹나봐요, 사람. 야, 진짜 낭만 지려요. 와, 그냥 여기 이렇게 노상하는 거 아니야. 와, 앉았습니다. Thank you. 와, 진짜 낭만. 야, 맥주 창 비어 왔습니다. 이따가 아이콘시암 가야 되는데 몇 시에 갈지 모르겠네요. 아, 지금 술 하나 자시고, 지금 4시인데 술 하나 자시고, 뭐 한 집에 돌아가면 한 5시, 5시 반 되고, 그럼 한 번 씻고 6시 정도 되면은 그때 출발할까? 그러니까 너무 늦게 출발하면 차 막혀서 아예 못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적당히 빨리 가야 돼요. 근데 그러면 너무 빨리 가면은 또 할 거 없이 그 자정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략을 좀 세워야 됩니다. 아, 이러다 맥주 다 먹어볼 것 같아서 지금 중단해 놓고 있습니다. 네, 제가 굴전을 시켰거든요. 근데 굴전 아직 안 오네요. 라고 하는 순간 왔네요. 오, 맛있는 거 굴전 맛있겠다. 완뚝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한국에서도 먹겠지만 이미 맛있어. 나이스. <clears throat> 여기 내려갈 수도 있나봐요. 와, 개멋있다. 내려가 보고 싶다. 아니, 아까 방금 굴전이랑 그 맥주랑 해가지고 얼마 나온 줄 아세요? 150, 145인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게 아, 6,000원인 거죠. <laughs> 와, 진짜 미쳤다, 물가. 근데 이게 그 지폐가 20부터 있나 봐요, 단위를. 그래서 그냥 160 드렸어요. 아니, 근데 160이나 145나 이 15면은 15 곱하기 40 하면은 뭐예요? 600이죠. 와, 진짜 행복하다. 아니, 여기 진짜 갈 곳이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 진짜 시간이 안 되네. 갈 곳이 너무 많아요. 진짜 나한테 딱 완벽하게, 와, 이거 나를 취향 저격한 그런 street 같은데? 와, 진짜 왜 이렇게 좋냐 여기. 여러분, 호스텔에 커피숍이 있습니다. 와, 이런 사실이 있다니. 그래서 커피를 하나 시켰어요. 이제 저기서 밖에서 술 먹은 거고 저 안으로 들어오면 커피숍이 있었던 거예요. 대박이죠. 와, 커피 왔습니다. 아니, 충격적인 사실. 여기 바로 근처에 페리 타는 곳이 있네요 또. 와, 진짜 여기 위치가 좀 잘 정해진 것 같아요. 한 15분 뒤에 온다네요. 이게 40 줬어요. 뭐 뭔지 모르지만 탈 수 있다는 게 어디예요, 그죠? 그 one way 말고 계속 그 하루 타는 day pass가 있거든요. 보통 여행 오면 day pass 타면 됩니다. 왜냐면은 정거장마다 내려서 관광지 보고 또 타고 다음 관광지 보고 막 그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그러는 거고. 근데 이제 저는 아이콘 시암 거기 딱 한 군데만 갈 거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는 one way가 낫지. 캬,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이콘 시암이면 저쪽에 있을 건데. 어제 술 마시면서 본 보트들이죠. 아, 지금이 이제 저녁 6시인데요. 이 보트는 한 아마 6시 반, 7시? 거기쯤에 끊길 거예요. 거의 막차 타는 건데, 여튼 문제는 12시까지 버텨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6시간 남은 거죠. 6시간 동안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러 갑니다. 오, 왔어, 왔어. 40 바트, 40 바트, 40 바트 티켓. 어떤 사람들 다 찍고 있네요. 아, 다들 있는데 사람 엄청 많네. 다 생각이 비슷비슷하네.